자, 팀 리퀴드와 EDG 대결입니다. 경기 함께 보시죠. 네, 경기 시작됩니다. 자, 팀 리퀴드가 블루고요, 이디지가 레드로 플레이합니다.
그리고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구도에 따라 상황에 따라 분명히
네.
어.
네, Let's go 어, 리퀴드 대 네, EDG 짜요의 대결입니다.
음.
아, 그렇죠. 예.
네, 팬들이 많으시니까 좋네요.
네. 정말 저희는 부산에 와 있지만 여기가 어딘지 느껴지지 못할 정도로, 네, 그 정도로 많은 글로벌 팬분들이 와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좋아요. 아, 그리고 뭐 중국 팬들 같은 경우에는 무슨 뭐 응원 세트 있고 막 그렇다면서요.
그렇죠.
막 나눠도 주고
네네.
맞습니다.
그러신다는데.
그리고 부산 돌아다니다 보면 또 중국 그 선수들 많이 보여요.
네.
<laughs> 여러 많이 걸려 있고.
네.
예. 일단 예.
어, 어, 바로 먼저 성공. 네. 한번 긁어주죠 서로.
어, 정화를 뺐다라는 건 꽤 의미가 있는 게 결국 갈리오와 그라가스는 씨씨 연계가 되는 형태인데
그리고 녹턴, 녹턴. 예. 어. 뭔가 기분 나빠요.
많이 나쁘죠?
시작부터.
네.
예.
예.
그 먼저 맞았습니다, 이디지가.
그렇죠.
맞습니다.
이거 한번 미드 쪽에서 타이밍 만들 수 있겠는데요, 팀 리퀴드?
네.
네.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상황에 따라 언제든 해석은 달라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어제 제가 벨코즈 얘기할 때 살짝 말씀드렸던 건데 벨코즈는 요즘 하드 캐리형이라는 표현보다는 광역 debuffer, 판을 깔아주고 오히려 적극적인 난전 유도 이런 쪽에도 더 강점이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와 비슷하게 팀 리퀴드가 그냥 보면은 마치 이게 후반에 간다라고 가정했을 땐 더블 리프트만 본, 보고 간다라고 보는 게 당연히 맞는 얘긴데요. 조금 다른 의미로 보면 그냥 탱커들이 많고 씨씨가 많고 그리고 저런 탱커들이 초중반에 약한 픽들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오히려 그냥 난이도가 낮으면서 싸움 잘하는 픽들이 많이 나왔다. 이런 쪽으로 해석해도 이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EDG 같은 경우도 녹턴이나 루시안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힘이 빠지는 건 당연하거든요. 아무리 뭐 개수의 상향이 있든 뭐가 있든 가지고 일단 보질 자체가 팔이 짧고 붙어야 되는데 저 덩치들이 그걸 내버려두지 않아요. 그래서 밸런스를 잡기 위해 스카웃에게 아지르를 지어준 것도 있겠죠.
네. 자, 그 결과가 어떻게 진행될지 오이코 한번 또 붙어봅니다. 앞서 자, 원딜 데이터가 좀 나왔었는데 좀 차이가 좀 많이 났습니다. 자,
네.
네.
그러니까 스카웃이 할 일이 많아요.
정화가 없으니까.
예, 네.
서로 좀 치열하죠.
네.
아직 삼삼렙들이 아니기 때문에 스킬이 하나씩 없어서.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 바위의 싸움이라든지 미드 근처의 포로 혹은 와드 이런 위치가 상당히 중요해요. 스카웃도 아지르가 생존기는 있습니다만 마음만 먹으면 도발 점멸 이후에 배치기 점멸 다 가능하기 때문에 살아가기 어려운 경우도 분명 나올 거예요.
네. 스카웃이 문제가 생기면 안 됩니다.
그렇죠.
네, 뭐 팔 길이나 아니면 뭐 중후반에 책임지는 것도 갈려도 묶어놔야 되잖아요. 역, 미션이 몇 개인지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스카웃.
결국 갈리오의 발이 풀리게 되면 루시안 알리스타로 bottom을 터뜨리기 위한 계획도 무산될 거고, 최근에 중계진분들이 많이 하시는 말씀이지만 카이사가 라인전이 결코 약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아이보이는 역할이 있어요. 밀어내야 됩니다.
팀 리퀴드가 고평가받고 있는 이유 중에 가장 큰 부분은 저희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전 밸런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밸런스.
그러니까 무언가가 결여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전반적으로 뭐 상체 캐리, 하체 캐리 나눠가면서 하기도 하고 누군가 큰 약점이라고 얘기하기도 어렵고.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북미 쪽에 가 있는 그런 현지 피셜 어떤 선수나 당 관계자와도 여러 가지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나왔던 어떤 재밌는 얘기인데, 그런 밸런스 팀이 안 좋게 됐을 경우가 그냥 더 센 팀 만나면 아무것도 못하고 너무 무난히 질 것이다. 그러니까 뭔가 변수 창출보다는 항상 그런 정석을 선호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취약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였거든요.
심심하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실제로 팀 리퀴드가 지난번 게임 졌을 때 좀 심심하게 졌어요. 물론 상대가 더 강하기도 했지만, 그러니까 그렇게 강한 팀을 만났을 때 심심하게 진다.
네.
마치 이게 지금 이것도 또 아픈 얘기인데 약간 엘씨케이가 이제 질 때랑 비슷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팀 리퀴드 이번에 좀, 좀 더 과감하게 뭔가를 더 시도도 하면서 적극적인 움직임이 나와준다면 진짜 더 무서운 팀이 되겠죠.
그쵸?
저는 그래서 이어지는 얘기가 결국 더블리프트의 폼은 건재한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잘해지는 선수인데 최근 포벨터의 폼이 망가졌다라는 이야기들이 들려요. 그래서 결국 미드 쪽에서 뭔가 만들어줘야 그 심심한 경기가 안 나올 수 있거든요. 좀 더 분발해줘야 되겠죠. 더블, 어, 포벨터를 포함해서.
그쵸. 위에서 한번 영 점 떨어져 줘야 더블유투도 힘을 받죠.
네.
좀 누가 그래 뭐 최소 삼 킬, 사 킬 이렇게 multi-kill을 기록해야 덤립답습니다.
맞습니다.
오이고, 예.
일단
자, 초군자분들 몇 대 때려줬고요.
최대한 이디지는 녹턴의 육 렙 타이밍 이후에 한 번쯤 포인트를 잡겠죠. bottom 쪽이 됐든 뭐 top 쪽은 투자를 많이 해봤자 얻어갈 수 있는 게 많이 없으니 bottom을 먼저 터뜨리는 게, 터뜨리는 게 제일 좋다라는 생각 또한 듭니다.
아, 그쵸. 근데 녹턴이 나왔으면 계속해서 육 렙만 지금 뭐 계속 쳐다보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타이머치 이렇게 딱 보면서.
네, 그리고 이거는 역갱 봐줄 겸 뭐 같이 집갈 타이밍 잡아주는 건가요? 일단 뭐 다 파악은 했으니까.
네.
네. 또 녹턴이 지금 당장 먹을 수 있는 정글이 없어서 봐주는 거죠.
자, 현재까지는 뭐 별, 어, 상황 발생하지 않고 차분히 두 팀 모두 잘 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참 재밌는 게, 그러니까 원래 지금 현재 전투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중심에 있는 뭐 루시안 혹은 카시오페아 같은 픽이 빵!
어떤, 어떤 거요? 네. 자, 샌드위치로 가면을 벗어났습니다만, 네, 타워 안쪽으로 잘 갔습니다.
어우.
예.
근데 이렇게 점멸이
어, 어, 예.
이쪽도 맞점멸.
그리고 그
네.
네, 타워 안쪽으로 불 붙었고요.
다음, 그 다음.
좀
일단
근데 반응했거든요.
건드렸어요. 건드려주면
일단
짓밟기 스택, 아하,
건드려 맞추면 잡고 아이보이,
포탑.
아이보이까지
네.
아이보이 레오나가
점멸 기절 레오나.
그리고
와.
네.
그리고 안 끝났어요.
자, 일 대 교환.
안 끝났어요.
집에 갈 수 있나? 집에 갈 수 있나요?
예.
오는 거 놓쳤는데요.
제발, 매발 메이커. 네. 메이 아, 이거 죽었네요.
이거는 더블리프트가 반응을 했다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렇죠.
맞습니다.
피하고 뒤로 돌아 타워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맞습니다.
가장 좋았던 계획은 메이코가 들어가면서 짓밟기 스택을 쌓고 그 다음에 더블리프트를 녹이는 순간적으로 그런 식의 구도였겠지만 순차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했죠.
네. 하, 역시 어디 안 갔습니다, 엄님. 자, 그러면 이 대 일. 자, 스코어 앞서나기 시작합니다. 팀 리퀴드. 다시 볼까요?
더블리프트가 원딜이잖아요.
네.
이 선수가 올해에서 경험만 타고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여전히 현역과 비교해도 피지컬만큼은 진짜 괴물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 선수예요.
네.
예전에 아직도 저는 뭐 한 번씩 심심할 때 그레이브즈 문워크 영상 돌려보거든요. <laughs> 그리 그 더블리프트 전설의 영상.
네. 네.
근데 이 선수 진짜 피지컬 대단한 선수입니다.
네. 아, 방금 전도 피하는 거 보이셨습니까? 그 피하는 것부터 시작이었어요. 아싸!
프로게이머로서 연차가 이렇게까지 쌓여가는데 뭐 기량에 문제가 없다라는 건 정말 축복받을 만한 일이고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한다는 거겠죠.
그렇지. 예. 예. 네. 네. 노쇠하지 않는다는 거 스스로 찌꺼기가 끼지 않게 그리고 갖고의 시간을 보낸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도 bottom 쪽의 씨에스 차이는 여전히 벌어지고는 있고요.
네.
그렇죠.
그나마 리퀴드 입장에서 다행인 건 갈리오가 영웅 출현이나 이런 것들을 투자하지 않고 받아냈기 때문에 이후에 뭐 수비라든지 공격 보다 더 주도적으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엑스미디.
그리고 점멸이 대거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자, 아래쪽.
네.
네.
이거는 이거는 네, 그라가스가
들어갔는데요. 자,
포식자 이후에 득점 폭발 들어가고요.
아직 오래 발리에요.
밀어내고 뚱
네.
예, 잡았죠.
튕겨서 메이커 잡았으면 삼 대 일.
아래쪽 토스!
올레.
아, 분위기 좋은데요?
예.
팀 리퀴드 강점이 드러나기 시작하죠.
네.
아, 탄탄한 경기력.
예, 한 번 더. 예. 화끈하게 가자.
그러니까 투자를 과하게 하지 않는데 득점이 되고 있다라는 건 이보다 좋을 수 없는 거죠.
예. 그렇죠. 포벨터가 떨어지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그냥 두 명 더하기 정글로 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라가스는 유효 갱킹을 두 차례 성공을 시켰지만 점멸을 쓴다든지 하는 투자 또한 없었고요.
예.
네, 확실했던 얘기네요.
사실 팀 리퀴드가 결여되지 않고 밸런스 좋다는 게 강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다 bottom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북미 팀들이 bottom 쪽이 많이 결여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냥 대놓고 좀 약합니다, bottom이. 그래서 그쪽에서 라인전을 항상 질 때도 많고 뭔가 조건이 붙을 때도 많고 상체 캐리가 될 때도 많고.
네.
근데 팀 리퀴드는 bottom이 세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예.
네.
사실.
팀 리퀴드마저 딴 데 가서 이렇게 딱 눈 깔아야 되는 상황이면 엔에이 심각한 겁니다. 이미 좀 많이 뭐 그런 평가 있습니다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카이사 캐리 조합도 자신감 있게 꺼내들 수 있는 거겠죠.
예.
엘씨에스의 느낌이 아니잖아요, 이 조합은.
예. 선pick 빡 박은 다음에 지금 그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한 뭐 공일인데 한 번은 끌어들이면서 킬이 기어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물론 루시안이 워낙 라인전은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타워가 뭐 깨지는 위기에 놓인 것도 아니고 이디지도 뭐 치명적인 피해를 입었다라고는 볼 수 없는 거고요.
네.
그렇죠. 씨에스 잘 먹어놨고 킬을 계속해서 뭐 더블리프트가 먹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직 지켜는 봐야 돼요.
그렇죠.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 분명히 싸움 좋아하는 메타고 이런 상황이면 뭐 루시안, 카시오페아 같은 픽들이 드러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저도 그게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카시오페아는 전패고 루시안은 이 승 구 패 그 worst pick이라서 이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물론 이게 가면 갈수록 바뀔 수 있다는 것도 재밌는 겁니다.
충분히 나올 수 있죠.
네.
이디지가 오늘 루시안으로 뭐 엄청 좋은 활약을 한다든가
그렇죠. 오늘이 이렇게 그 반환점이 변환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원래 그 하나의 대회에서 특정 선수가 말도 안 되는 플레이를 보여주게 되면 너나 할 거 없이 따라하게 되는 그런 유행 같은 게 있어요.
아, 그렇죠. 어? 이거 다른데?
이거 좋은데?
예, 재평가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각각 팀들도요. 그거 보면서.
그걸 아이보이가 보여줘야 되는 거고요.
네, 자, 지금까지는 조금 뭐 어떻게 될지 하지만 시즌 잘 먹고 있습니다. 뭐 완전히 날아간 건 아니에요.
네.
킬은 삼 대 일입니다만.
그래서 녹턴이 한 번쯤 좀 출격을 하고 싶은 마음은 있겠지만 그 방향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딱 봤을 때는 역시 bottom밖에 없죠.
그렇죠.
보통은 다른 곳은 가봤자 별로 맛이 없어서
갈리오 오른? 예, 예.
일단 순차적으로 연결이 되어야 되는 게 아지르가 갈리오를 타워 쪽으로 밀어넣고 갈리오를 못 간다게 못 가게 만든 다음에 그때 클리어러브가 bottom 쪽을 급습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엑스메디도 계속 봐주는 거죠, bottom 쪽을.
예. 자, 그래야 확률이 높아집니다. 다른 쪽 두 명 다 봐야죠. 갈리오 같은 거 있으면 봉쇄해놓고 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가둬놓고. 자, 그런데 아무튼 육 렙 칠 렙 계속되는데 클리어 여러분 지금까지는 궁을 참고 있습니다.
이게 상황이 좋을 때는 녹턴이 궁을 참고만 있어도 들고만 있어도 좋을 때도 있는데 분명 지금은 좀 기분 나쁜 요소가 있다 보니까
네. 스스로 부담스러워요. 뭔가 써야 되는데 못 쓰면 미안하기도 하고 숙성이 아닙니다, 이건요.
그렇죠. 뭐 성, 네. 상대 정글은 기본적으로 갱킹 포인트를 올리고 있는데 클리어러브는 지금 당장 그건 아니니까요. 한 번 썼을 때 확실하게 하나의 라인을 무너뜨린다든지 그런 과감한 플레이 또한 필요합니다.
네.
그 정글 쪽 데이터도 이제 좀 많이 쌓이다 보니까 승률 쪽을 보면서 재밌게 이제 생각했던 거는 그라가스 올라프가 굉장히 많이 쓰였는데 둘 다 승률이 삼십 퍼센트대예요.
예.
네.
생각보다 굉장히 안 좋죠. 특히 올라프는 이해할 수 있는데 그라가스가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라가스는 좀 의외인데요?
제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뭐 많은 또 얘기도 나눠봤는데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가 이제는 좀 대처가 되는 게 아니냐, 은근히 한계가 있는 픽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특히 요즘처럼 에이피 그라가스를 가는 시대에서는 한 번 물렸을 때 본인이 한 방에 터지기도 하고 막상 한타 때 궁 한 번 잘못 쓰면 그냥 본인 그러니까 역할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예.
네.
그래서 그에 반해 오히려 뭐 탈리아 정글이라든가 혹은 차라리 킨드레드, 녹턴, 스카너 이런 것들이 승률 자체는 더 괜찮거든요. 아니면 아예 공격적으로 리신, 카밀 뭐 이쪽으로 간다든가.
네.
결국에 그라가스가 아무리 딜템 위주로 간다고 하더라도 뭐 이코어로 최근에 외국 쪽에서는 조냐를 많이 가거든요. 어느 정도 딜탱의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근데 되게 어중간하다, 애매하다라는 평가들이 있어요.
극단적으로 탈리아처럼 딜을 확실하게 꽂아 넣는다든지 하는 플레이가 더 나을 수도 있다는 뜻이겠죠.
네, 그게 좋지 않은 승률이 연결이 되는데 지금은 어떨지, 지금까지 잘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엑스미디가요. bottom 쪽에서 몇 번이나 풀어줬어요. 아직 그래도 답답하긴 합니다. 조금 더 시원한 건 아니에요. 조금 더 시원한 게 필요하죠.
순간이동이 양쪽의 탑솔로가 거의 비슷하게 돌아오긴 하는데 아마 저 순간이동을 기점으로 뭐 드래곤 싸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열어볼 수는 있겠네요.
네.
일단 팀 리퀴드가 bottom 쪽 시야 장악은 굉장히 잘해놨습니다. 루시안과 맞상대하고 있는데 저는 밀리고 있지도 않고요.
네. bottom 쪽 시야 장악하고 뭔가를 해야겠죠. 그러면 지금까지 나름 성과가 있었습니다. 뭐, 네.
네, 엑스미디가 지금 어디 갔을까요?
어디죠? 지금 깜깜하니까 뭐, 뭐 용을 먹고 있냐?
네.
뭐 하고 있나요?
맞춰봐!
그렇죠.
맞춰봐!
그리고
예.
용, 예, 예.
<laughs>
순간이동도 아주 미세하게 아주 미세하게 사이온이 먼저 도는 것도 있어서
예.
맞습니다.
프로들 간의 싸움에서 일, 이 초가 정말 크잖아요.
예.
그래서
자, 먹는데.
치는 걸 확인했고
자, 메이커가 안 봐.
네.
다음
야, 메이커 저집. 너 맞아먹어.
자,
엑스미디 맞아먹어.
일단 사이온은 와요.
예.
사이온이 일, 이 초는 빨리 올 수 있는데 일단 불 껐어요.
먹고. 불 껐고요.
그리고
카이사.
자, 여기서 사이온이 받아서
네.
뒤로
오른이
빠!
빠졌고
어, 비나, 비나.
더 늦게 합류해요.
네.
조금이나마.
자, 녹선 죽었고요.
이 다음
자, 일단 갇혀있긴 하거든요.
네.
다음에 싸우면 아지르가 프리 딜
와, 알리스타 메이커 잘
벽에
구도라서 예.
열었어요.
몰아놓고 싹 죽여봐.
쾅. 어, 그래도 넘어가서
우와!
넘어가서
깨지려 코스타 스카웃.
하나 더, 하나 더 올라가게 잡았습니다.
와.
셧다운. 그 거기서 안쪽으로 용둥지 안으로 두 명을 퍼올리네요.
네, 상대방을 완전히 가둬놓고 때렸습니다. 메이코의 진입각이 예술이었어요.
와, 예. 거의 벽치기를 그냥 와.
일단 순차적으로 포인트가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팀 리퀴드가 분명히 먼저 드래곤을 치는 과정에서 진영을 원하는 대로 잡긴 힘들잖아요.
아, 물론이겠죠. 예, 예, 당연하겠죠.
둥지에 갇혀있다 보니까 그게 겹치고, 그리고 그 다음이 알리스타 쪽을 물었기 때문에 거기에 스킬이 많이 빠졌어요.
예.
알리스타에 물어봤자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가 오른이 늦게 온 게 오히려 아지르와 이제 쌩쌩한 딜러진과 함께 상대를 몰아넣으면서 프리 딜하는 구도가 나왔던 거죠.
네.
네. 그 저는 오른이 저 위치로 넘어오는 것도 너무 좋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결국에 오른이 핵심적인 데미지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대장장이씨만 호출하면 되는 거니까요.
예. 딱 여기까지 봤을 때는 팀 리퀴드가 드래곤도 먹고 뭐 한타도 이겼나 뭐 이렇게
녹턴도 잡고.
네, 여기서 메이코의 진입.
생각할 수 있지만 딜러진 쌩쌩하고
네.
와,
오른 오고 이 이후에 싸울 수가 없습니다.
네. 아, 여기서 스킬들이 다 남아있어요, 지금요.
그리고 역시 스카웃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예.
끝까지 스킬 아끼다가 넘어가는 것까지 감안해서 저렇게 간 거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맞습니다.
예, 앞 경기 뭐 스코어도 그랬습니다만 진짜 남겨놓네요. 그 다음 수를 읽어서.
네.
그리고 어쨌든 뭐 교전 과정에서 더블리프트가 킬을 못 먹고 있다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고,
예.
그렇죠.
루시안은 지금 급성장했기 때문에 이건 강한 타이밍이 훨씬 빠르죠. 그냥 대놓고 싸웠을 때.
네.
거기다가 아지르 또한 킬러쉬를 먹고 있는 게 핵심이라 갈리오가 뭔가 주도적으로 판을 만들기엔 이젠 좀 어려워졌죠.
그쵸? 방금 전 교전에서 무슨 뭐 진짜 백이 또 뭐 이일이 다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이 핵심 미드와 원딜이요.
자, 돈도 한 천 가까이 앞서 나가고 있고요.
네. 지금 당장 물론 팀 리퀴드가 조합 형태가 주도권을
어, bottom 쪽 계속 상황 발생.
네.
잡긴 어려운데 영구 출연
아이보이
네.
입장법을
네,
아이보이 쪽.
전면을 피하고요.
메이코라. 자, 메이코, 아, 자, 메이코도 십.
메이코가 물리는 건 일단 괜찮죠?
네, 엑스미디 그리고 아지르
그렇죠.
와, 아이보이가 풀딜을, 아이보이가 완전 풀딜 넣었어요.
스카웃까지 오거든요. 네. 네, 밀어 넘어져.
네.
네, 저리 비껴, 막 꺼져 이런 식으로 막 빠졌습니다. 와, 예.
아우! 네.
이러면 또 자연스레 bottom 쪽 타워 압박 연결시킬 수 있거든요. 황제의 지정이 있다
네,
그러니까,
보니까.
네, 네.
그러니까 임팩트가 출격.
그렇죠.
임팩트가 내가 그,
자, 운전되나요? 아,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아, 아닌가?
아, 근데 여기 너무 장거리 운전이다. 여기 너무 장거리라고 판단했어요.
네.
가기 전에 상황
또 아,
예.
애매하다, 어차피.
EDG 쪽도 오른 입장에서 사이온이 보이지 않으니까 충분히 bottom 합류할 수 있다라는 콜들도 이어졌겠죠.
네.
아, 그렇죠. 예. 뭐 하고 있나? 결국 뭐 하겠습니까?
네.
이렇게 밀어붙이는데 안 나타나면 우리 쪽 보고 있겠다. 그래서 접었, 어? 뭐죠? 접었다가 다시 한번.
공성 미니언 타이밍도 있고 상대방 카이사의 체력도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귀환을 할 것이다 라고 해서 한번 꼰 거죠.
예. 예. 이거 접었다 다시 펴는 거 이거, 아.
그리고 의식했던 사이온이 top에 궁을 썼거든요.
예.
그렇죠. 와.
저, 저기서는 못 와요.
네.
텔로도 못 오고 궁으로도 못 오니까. 아, 저 이 엘피엘이 안 할 것 같은데 하는 거.
이게 바로 노련한 운영이죠.
예. 와. 예, 엇박자. 이 기가 막힙니다.
네.
야.
그래서 원딜 씨에스 차이가 따라잡힐 기미가 안 나오고 있고요.
원딜 씨에스아이요?
네, 그
그렇죠.
삼십 개 나는데요?
처음부터 벌어졌던 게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고 아이보이가 그렇게 잘 크고 있고 루시안 힘도 안 빠졌고
예. 예. 킬 없고 지금.
네.
어, 덤리브.
지금 당장 뭐 돼지 드래곤을 먹든 뭐래도 지금 기분 좋은 게 전혀 아니에요, 팀 리퀴드.
예. 아, 확실히. 어, 거기서 사이언 견제 때문에 의식 때문에 빼, 빠에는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타워를 밀고 수비!
일단
예, 예, 예.
같이 이렇게 압박을 넣는 건데 이것도 뭐 팀 리퀴드가 완전 자신감이 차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언제든 이디지가 반격 가능합니다.
네, 뒤 이렇게 돌아보면서 밀고 있겠죠?
왜냐면 스카웃도 약간 보고 있거든요.
누가 캥기거든요. 예.
상황이 어떻게 풀어나가게 될지. 그래서 언제든지 bottom에 합류할 수 있는 상황도 됐기 때문에 팀 리퀴드가 무작정 밀 수는 없었고요.
그쵸? 어,
아, 아예 대놓고 갈리오까지.
네.
예. 이러면, 예, 얘가 달라지고, 어, 상대편이 이렇게 막 어, 축제 타자 달려들면 그때는 바꿔, 예.
물론 이디지는 이걸 감수하고서라도 전령을 먹겠다라는 생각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요.
불러. 예. 자, 그러니까 포메이션을 조절을 하겠죠.
네, 어차피 포탑은 bottom 이미 밀어놨었고 그냥 교환 형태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하나 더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예.
좀 더 빨리.
네.
네.
자, 그러면 전령 쪽 일단 녹턴 위, 자, 루시아는 top line으로 이제 그, 자, swap을 해주고요.
그 빨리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라인 swap도 매끄럽게 이루어지는 상태에서 전령 쪽에 먼저 당도한 것도 이디지거든요.
예.
그만큼 주도권을 잡는 게 수월해진다라는 뜻도 되고요.
그쵸. 근데 조금 더 지나면 상대편 티엘도 전령 쪽으로 힘을 줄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네.
차요, 그런 게이지가요.
그리고 뭐 그런 식으로 다들 대치하고 따라온다 그래도 어차피 EDG 입장에서 지금 한타부터만 본인들이 더 강하다라고 그냥 인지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그냥 자신감은 있을 것 같아요. 아까 계속 강조했던 거는 전성기가 빨리 온다든가.
예. 맞죠?
그렇죠.
예.
지금 아지르도 저런 정도만 나와도 데미지 자체가 엄청 세거든요.
예. bottom은 피해준 겁니다. 이디지가 무서워서 도망간 거 아니에요.
네. 일단 사이온이 위에 있다는 건 전령 싸움 팀 리퀴드가 적극적으로 하겠다는 거죠.
네, 지금 당장 오른은 넘어올 수는 없으니까요.
예.
네.
한 열 시 조금만 더 이렇게 대치하다 보면 시간은 갑니다.
근데 만약에 싸운다면 진짜 한번 강조해 주신 것처럼 사이온도 있겠다 걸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결국에 스카웃이 리안드리 나오면 리안들이 상향도 됐겠다. 탱커 잡는 거 선수거든요. 가뜩이나 아지르인데.
맞습니다.
그래서 싸울 거면 그 전에 싸워야 돼요.
근데 오른이 저기까지 밀고 들어온 이상 사이온 입장에서 이제 조금만 지연돼도 bottom wave가 다 들어가니까
예.
그렇죠.
어쩔 수 없이 뺐네요. 그럼 오른이 이제 올라올 수 있죠.
어, 그쵸. 아래쪽에 다 있었던 만큼 제 역할 한 거 아닙니까? 자, 메이커 아이보이는 자, 부시 쪽에 있다가, 아, 근데 오른은 벌써 미드 쪽으로 움직임이, 위치가 좀 미드 쪽이에요.
물론 뭐 탑솔러드 순간이동도 거의 와서 이제는 뭔가 선택의 시간이 오는 건데,
예. 자, 같이 한번 밀어주고요.
예,
지금 전령이 거의 퇴근 시간이 임박해서
예.
맞습니다.
이디지가 한 번쯤 먹어볼 건지. 근데 클리어러브의 위치는 전령을 지금 당장 칠 생각은 없다예요.
예. 그쵸. 정글의 위치를 보면 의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어, 예.
미드 쪽
네.
어, 어, 예.
반피, 미드 쪽 반피가 더 중요합니다. 현재까지는요.
서로 코앞에서 막 비비고 있죠.
예.
그래서 그냥 전령을 아무런 교전 없이 아 보내게 되면, 예.
어, 퇴근 직전에? 퇴근 직전에 고의 보내지 않고,
상대가, 예,
아 근데 시간 조금만 끌리면 퇴근해요.
예.
상대가 내려간 걸 봤었거든요. 녹턴 오른이.
예. 그러면, 아, 팔천, 이거, 아.
그래서 뭐 끌어내서 한타 하겠다는 건데, 네.
근데 확신이 없어. 지금 퇴근하기 직전이라서.
아니, 전령을 먹겠다는 거야?
한타를 해야죠.
네.
한타하겠다는 거야? 뭘
이거
한타죠. 한타.
하겠다는 거야?
어차피 전령은
한타예요.
한타예요!
퇴근이에요.
한타예요.
한타.
한타예요!
예.
불 껐어요!
근데 그라가스가 바로 초식에 빠졌고, 그리고 이거는 한타.
자, 아지르가 흑점 폭발 허무하게 빠졌고요.
이거는 오른 궁각도 예술이에요.
아하.
네.
오른 궁각도 예술이고, 한타 끝났죠, 일단.
자, 레오나 죽고,
네.
일단 한타 끝났어요.
네, 포멜타 반피!
이거 너무
파워
와우, 예.
애매하게
올립니다!
그리고
싸웠어요.
하나 더!
어 이러면,
네.
세 명째!
근데 이러면요, 바론이, 어, 예, 와, 그리고 어.
어! 그쵸.
이게 만약에 막 더 죽고 그랬으면 좀 바론까지 연달아
한,
네.
햇바람 먹히고 이랬으면, 예, 일단 미드만 밀어도 그렇죠.
한 명 더 죽었으면 전령이 퇴근하면 반원이 출근인데요. 당연히 먹을 만한 위치도 다 거기였는데요.
맞습니다.
근데,
근데 방금은 전령을 십구 분 사십 초에 굳이 열심히 때릴 필요가 있었나 싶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리 봐도 한타 유도였다고 봐야 되는데 그 한타조차도 이디지가 훨씬 더 정교하게
네.
네.
잘했죠.
그러니까요.
Thank you하고 받아먹었습니다, 이디지가.
오히려 싸우려고 준비했었던 팀 리퀴드의 포지션이 더 안 좋았어요.
예. 자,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바람령까지 하나.
그래서 편식을 하지 않고 영양가 있게 골고루 섭취하는 게 이디지의 라이너들이고, 반대로 리퀴드는 카이사의 성장이 전혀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예.
네, 이건 아무리 봐도 옆구리로 그냥 한타 걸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네. 네.
예.
실제로 먼저 걸었죠. 근데 그라가스가 아무것도 못하고 초식에 빠진 거고요.
티가, 티가 안 났어요.
그리고 레오나의 궁도
티가 건 거 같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허공을
그냥.
지금 더블리프트 위치 보세요.
찔렀어요.
그러니까 더블리프트 위치가 또 포인트인데 한 대도, 사실상 한 대도 못 쳤어요.
더블유 여기 있어요? 버프 앞에 있네, 버프 앞에? 아, 이거, 이거 딜, 딜표 보면 거의 제로겠는데요, 진짜?
블루하고 춤출 시간이, 예.
그리고 저렇게 좁은 길목 포지션은 아지르 같은 챔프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포지션이에요.
예, 막 교차로 막 엑스트라, 팍팍팍팍팍팍.
그렇죠. 예.
예.
결국 모든 게 꼬였다는 거고, 아까보다도 이제는 상황이 훨씬 심각합니다.
예.
루시안 아이템 보세요. 아지르 루시안 저 정도 아이템이면 진짜 잘 싸웁니다.
아, 아니, 그 미드하고 원딜이 영.
네. 네. 그냥 네. 제일 중요한 핵심 라이너들이 아예 데미지를 넣지도 못해서 그만큼 저게 무슨 의도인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아리송했습니다.
네. 예, 아, 저 그때 말도 그 진짜 그 카이사 위치 보니까 그거 진짜 안타까운 위치였네. 버프 앞에서 지금 물에서 싸우고 있는데.
그래서 뭔가 결단은 결단인데 어설픈 결단이 된 거죠.
예, 연꽃도 엑스미드 지나가서 아, 저, 저 거리가 죄송합니다.
네.
다 이, 이 정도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싸움 건 게 아니에요.
저희가 길 가다 뭐 부딪혀서 죄송합니다 이러면 넘어가지만 소환사 협곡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럼요,
예.
예, 여러분, 그거, 예, 그거, 그거
바로 해.
예, 그럼요.
싸움 건다고 생각하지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맞습니다.
지나가다 누가 붙이면 실제 싸움 거는 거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네.
실수입니다.
근데 적어도 협곡은 달라요.
네.
네, 여기서 세게 받았어야죠.
네, 부딪히면 일단 싸우자요. 더군다나
예, 여기서 excuse me라 해, excuse me 정도로 부딪혔어요.
엘피엘이잖아요.
예, 그쵸. 예, 예, 웬만큼 안 걸면 그냥
네, 무조건 싸우고 봅니다.
실제로 생각해봐도 그라가스가 저렇게 배로 막 들어오면
이렇게.
네.
열받죠, 당연히.
예, 예.
그래서 알리스타가 어깨로 치는 거고요.
아, 지나가다 실전에서 배를 미는 건 이건 excuse me가 아니에요.
<laughs> 맞습니다.
이건요. 이거, 그거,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그거는
네.
그렇습니다.
못 참죠, 우리도. 예. 아, 우리도? 아, 아무튼, 예. 아무튼 사천차, 사천차, 사천차.
<laughs> 일단 중요한 거는 눈 떠보니까 엄청 불리하고 포탑 관리도 안 되고 상대가 저렇게 날개 펼친 상태에서 예, 뭐 여기서는 썸데이즈인데 <laughs> 편하게 플레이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럼 팀 리퀴드가 상대가 날개 펼친다. 사이온 같은 걸로 그냥 들이박아야 되는데
예.
음,
사이온 아래쪽에서 일 대일 대결.
네, 그냥 서로 날개 펼친 구도라면 이디지가 훨씬 편해요.
그쵸. 유리한 쪽이 더 편한 건데, 아직 보이죠?
네.
막 창으로 계속 찌르고 있어요.
아, 그리고 사거리부터가 카이사는 사거리가 짧은 챔피언이라 아지르와 얼굴을 맞대고 있으면 때릴 각이 전혀 안
예.
어,
나오죠.
자,
그래서
사이온, 사이온!
드디어! 자, 마텔, 마텔,
자,
자, 자,
마텔!
클리어러브.
어, 근데 오히려 와,
어, 근데 피해망상이라 엇갈렸어요.
와,
와,
판단 보세요.
루시안 스카웃!
판단 보세요.
야, 방금 클리어러브
판단 보세요, 방금.
사이온이 녹턴을 봤는데 녹턴이 궁으로 빠져있고요.
와!
다 띄웠어요, 메이커.
와, EDG!
완벽한 경기력 EDG.
타워까지 나만 아는 게 없습니다. 이디지가 들고 가면 나만 아는 게 없어요.
이디지가 지나간 자리는 잡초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싹 정리입니다. 마치 내 논에다가 소금 뿌려가지고 앞으로 농장도 농, 농사도 못 짓게 하는 것처럼 그냥 싹 쓸어버립니다.
정말 깨끗하게. 네. 그냥 저 top 일 차에 해골만 남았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미니맵 보이시죠? 시체 저 사인, 시체 사인 아니에요, 저거. 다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중요했던 포인트는 격차가 이미 많이 나고 있었고 팀 리퀴드 입장에선 일방적으로 밀렸다간 답이 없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사이온을 뒤로 불러서 이니시를 걸려고 했던 건데 이디지의 대처가 환상적이었다는 거예요.
예.
네. 클리어러브가 바로 사이온의 급발진을 벽에 부딪히게 만들고 자신은 유유히 딜러 쪽으로 붙었어요.
어, 그거, 그래요?
사이온을 또 무시하고
다시, 다시, 다시.
네.
앞쪽을 봤다는 게 중요해요.
사이온이 넘어오는데 클리어러브를 보거든요.
예. 예.
근데 클리어러브가 궁으로 탈출합니다.
그래서 아 바로 그냥 사이온 들어올 때 깜빡이 켜고 옆으로 끼어들었죠.
아, 이 얘기군요. 아.
예.
그렇죠.
아.
끼어드는 것도 실력이에요. 물론 안전운전 해야 되지만
그 다음에 루시안 아지르가
아.
또 메이코의 진입각은 언제 봐도 예술이고요.
찌르니까
그럼 이제 다시 한번 띄워!
아 그리고 스카웃의 스카웃 토스는
타!
와, 이 단 점프.
아.
아, 언제나 이 인 이상 토스하는 거야.
예.
그러니까 보통 아지르에 갖고 있는 어떤 이미지, 선입견 그런 것들을 다 깨버리는 플레이가 계속 나오죠.
그쵸. 예.
그렇죠.
네.
맨땅 푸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최소 이 인 이상 풉니다, 요.
네.
아.
이러면 루시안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죠.
예. 그쵸.
와, 루, 루시안 뭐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원래 루시안 얘기 나올 때 항상 나왔던 얘기가 그거거든요.
네.
왜 엘씨케이는 루시안을 안 쓰는 거냐, 못 쓰는 거냐, 왜 중국처럼 못 쓰냐 루시안. 근데 이렇게 쓰는 걸 일단은 그렇죠.
예.
어느 정도 그러니까 예시, example이라고 봐야겠죠.
그쵸.
물론 루시안 승률 자체 다 안 좋긴 합니다.
그렇죠.
당장은.
예,
많이 안 좋아요.
예.
예.
처참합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나 따라할 수 없는 플레이인 건 있죠.
네.
더군다나 지금 나와 있는 아지르와 루시안의 템만 보셔도 탱커 녹이는 데는 또 일가견이 있어서 지금 저 리퀴드의 탱커들이 탱커처럼 느껴지지도 않아요.
그렇죠. 아, 저 엘피엘의 저 네 번째 자리는 루시아는 위아래 조합 때문에 그런지 확실히 다르긴 다르군요.
원래 또 아이보이가 저렇게 저돌적으로 파고드는 챔피언 자국 내에서 굉장히 선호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이제는 그냥 꽝 붙어도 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예. 이거 비켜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공성민현 때려주고 있고요.
이렇게 팀 리퀴드처럼 덩치 많은 조합, 이니시 많은 조합, 씨씨 많은 조합이 엉성엉성 포탑에 부대끼고 있으면
예.
네.
서로가 서로한테 민폐예요.
그렇죠.
자리도 좁고, 예.
아, 그, 그쵸. 오브젝트들이 걸립니다,
아니 원래 그냥
네.
이거는요.
보이자마자 들어가야 되는
예.
네.
조합인데,
자, 어디서 그러면 계속 상대편 들어오거든요.
또 라인 클리어도 깔끔하게 안 돼요. 지금 상황이.
네. 아, 앞서 임팩트가 한번 뒤에서 뒷길 열었는데 그것도 안 되니까 또 움찔하는 건가요? 본진까지 지금 침탈 당하고 있습니다. 팀 리퀴드.
아, 일단 싸움을 걸긴 걸어야 되는데 아지르의 타워가
아,
네.
저런 식으로 배치하고 있으면 들어가기도 어렵고요.
사이언 옆에서 한번 박나요. 사이언 옆에서 박나요, 임팩트.
아, 근데 사이온이 저기 곡선 코스로 들어간다는 거 진짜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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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아, 그런가요?
네. 상당히 고난이도예요. 네, 코스가.
아, 그렇다면, 아, 예.
옆에 또 저기 방지턱 제대로 있잖아요, 오른이.
그렇죠.
저, 예.
예, 그렇죠. 안전방지턱.
네.
상대편의 안전방지턱이에요, 이건요.
예.
또 가뜩이나 오른이 비켜나서 들어오십시오 하면 또 아지르의 타워가 반기고 있어서 육 대 오로 싸우는 거예요.
네. 아, 그리고 들어가야 되니까 어차피 사이온은.
네.
자, 한 번 더. 공성민이 또 옵니다.
네, 코앞까지 온 상태라서 아, 이거는
바람 버프. 네, 바람 버프 있고요. 자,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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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네. 이건 문을 열겠다라는 거죠. 공성미니언 타이밍이니까
네, 근데 문을 열어라, 이건 거죠. 문을
와.
벨코즈의 레이까지 들어가서
열어라.
그리고 아지르가 계속 창을 저렇게 손놀림을 놀리고 있으면, 예, 아지르 일단 아지르.
일단 아이보이는 정리했습니다만 스카웃이, 예, 아지르가
네.
와, 또? 어, 그래도 그래도 더블 리프트가 피하긴 했어요.
타워가, 네.
네, 근데
더블 리프트, 어,
근데 또 더블
스카웃이 너무
예.
더블.
온전해요. 예, 스카웃이
아,
네.
온전해요.
네.
아, 네.
스카웃을 스카웃을 못 잡아요 결국엔.
액티비티 죽고, 아, 네 명, 더블 혼자 있습니다.
그리고
스카우트 잡으러 가도 옆에서 죽창으로 그냥 막 찔러버려!
아하, 에이스 EDG.
아, 에이스.
기가 막히네요.
솥불로 끝나, 솥불로 끝내고, 여 끝나나요?
와, 사공십일.
네.
오늘 뭐 일, 이 경기 일단 삼십 분 안쪽에 그냥 다 끝나네요.
네. 아, 오늘 그러네요, 진짜. 기량차가 좀 나는지 엘피엘, 엘씨케이가 그 위력을 마음껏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
내용조차, 과정조차 기가 막혔습니다.
네, 아이보이의 아이템이 확 눈에 들어오네요.
어? 아, 마지막에.
육 초 시계.
네.
네, 그만큼 우리는 시간을 재면서 게임을 했다
예.
예, 시간이
라는 거죠.
아, 그럼,
없어.
네.
네. 자, 여유 있는 다, 아, 이게 뭐 졌을, 뭐.